필승!
<laughs>
She gives me loving like I ain't ever had. Then toss me to the curb like a dirty dish rag. Say, boys, is the juice worth the squeeze? And every night she makes me feel like a king, then treats me like a dog the very next morning. Tell me, boys, what you think? Is the juice worth the squeeze? Every time I see her, I tell myself I'm through. But I got this itch, just won't go away. She scratches it like no one else do. She got the goods that make my head spin and turn. Well, I know what I'm playing with, 'cause I keep getting burned. Oh, tell me, boys, what you think? Is the juice worth the squeeze?
자, 오늘은 야, 이렇게 대한민국에서 보기 드문 차, 예, 영국 가야만 볼 수 있고 호주 가야 볼 수 있고, 예, 횡단을 가야 볼 수 있는 그런 차, 특별한 차가 왔습니다. 바로 구형 랜드로버사의 디펜더입니다. 디펜더. 이게 남자의 상징이죠. 남자의 상징. 이 차에 정말 그 British green 컬러의 정말 영국 감성인데 이 차의 차주가 궁금하지 않나요? 우리 루프킹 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다 특이해 다. 예, 그 차주분이 바로 자동차 생활에서 정말로 인지도가 있으신 데저트 이글이라는 유튜버 분이십니다. 유튜버 분이신데 여기에 링크가 저희가 지금 소개될 테니까 뭐 워낙 뭐 루프킹 구독자가 뭐 따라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웬만하면 구독, 좋아요 얘기 안 하는데 좀 구독 좀 해주세요. <laughs> 제발 좀. 저도 좀 10,000명 좀 돼봅시다 진짜 여러분. 예? 근데 데저트 이글님은 뭐 자동차 쪽에서 워낙 조예가 깊으시고 사건 사고에서 중재를 맡으시고 덕망이 높으신 유튜버십니다. 근데 전화가 왔어요. 전화가 왔는데 뭐 저 유튜버입니다, 뭐 이런 얘기 일절 안 하시고, 뭐 저희에 대해서 너무 좋게 보셨고 오랜 시간 동안 좋게 보셨고 차를 되게 좋아하시는 걸 저도 알고 있었고 하던데 이제 본인 이름으로 해서 제가 접수를 받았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우연찮게 제가 그 데저트 이글이라는 그런 이름, 닉네임을 알고 있기 때문에 제가 먼저 알아뵙고, 그리고 그렇게 해서 예약을 해주시고 찾아와 주셨습니다. 디펜더에 달 수 있냐? 그래서 디펜더에 오랜 시간 달고 싶었는데 이제 캠핑카로 쓰려고 하는데, 그렇게 해서 급발진은 아니고 이제 오랫동안 이제 생각하시면서 루프킹을 찾아주셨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 차주분을 소개하고 싶어서 이 자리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버 데저트 이글의 이상길 님이십니다. 이쪽으로. 예.
아, 예, 안녕하십니까. 예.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저 리그 오브 레전드 인지리그.
네. 네.
아, 예.
네. 네. 데저트 이글님이시고, 예, 어떻게, 아, 네. 네. 반갑습니다. 네. 예, 저희 루프킹을 또 유심히 많이 봐주셨다고 합니다. 봐주셨고, 이제 캠핑도 이렇게 하시는 분이신데, 예, 이렇게 또 좋은 차에 이렇게 달고 싶으셨다고 해서 기존에 달고 있던 좀 오래된 어닝은 이제 제거하시고 이제 270도로 가셨습니다. 직접 보신 소감이 어떠세요?
팬티 갈아입어야 되는데, 지금 죄송합니다. 루프킹 채널 구독자분들 좀 점잖으신 분들도 있는데 지금 좀 오늘 삼각 팬티 새로 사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유튜브로 정말 전 너무 많이 봤어요. 왜냐면은 이 어닝을 달아야겠다는 생각은 옛날부터 하고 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비교하게 되고 어떤 제품이 좋나 보니까 이미 한 2년 전쯤에 거의 출시했을 때 이게 물건이구나. 그리고 또 그 바이럴 있죠. 유저들이 이게 좋다고 링크 올라오고, 그래서 또 한 번 더 리마인드하고 그러다가 오늘이 된 겁니다. 이건 운명이죠. 그리고 대표님이 군 출신인 거, 제 유튜브 할 때도 이거 또 두 번 해야 되는데, 저 필성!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전역하셨지만 받아주셔야 돼요.
<laughs> 네, 네, 아무튼 당황스럽습니다.
바로
<laughs> 당황스럽고. 네.
원래 이런 채널, 네.
네, 알겠어. 너무 저도 이제 덕망이 높으신 분이고, 아시겠지만은 그 유튜버 많이 계시잖아요. 요새 뭐 유튜버들 너무 막 좋은 채널도 많고 정말 뭐 많은데, 사실은 솔직히 말씀드려서 다 저는 믿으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솔직히 말씀드려서.
맞아요. 저도 믿지 마세요.
예. 예. 솔직히 다 유튜버지만 뭐 유튜버 뭐 누가 해도 작은 분들도 유튜버, 뭐 큰 분들도 유튜버, 다 유튜버라고 하잖아요. 근데 그것도 사실은 저는 좀 걸러서 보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뭐 데저트 이글님은 사실은 제가 오래전부터 봐왔었고, 그리고 아마 뭐 데저트 이글님 채널에 들어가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로 국내에서 내놓으라는 그런 유튜버들을 이렇게 좀 싸움이 분쟁이 있거나 할 때도 네, 중재도 해주시고 할 정도면은 사실은 그거를 중재할 수 있는 능력이라고 하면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되게 오래전 얘긴데요.
그런 그 정도의 이제 덕망과 그런 능력을 갖추신 분인데, 이런 분이 저희 루프킹에 와주셔서 다시 한번 제가 좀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뭐 어닝 설명은 뭐 많이 드렸어요. 여러분께도 많이 보셨고, 다른 건 모르겠고, 우리 데저트 이글님이 이 어닝을 설치하시고 어떻게 오셨고 기분이 어떠시고 여러분께 어떤 마음을 전하고 싶은지 그것만 여러분께 전하면 되는 거잖아요.
제가 아직 그 방금 말씀하신 거 이제 얘기하면 돼요, 이제?
아, 네. 그럼 네, 말씀 한번. 네네네네.
지금 시간 제한 있나요?
없습니다. 네.
왜 샀냐? 따져보고 찾아보다 보니까 결론에 이미 수렴을 했습니다. 이런 제품이 세상에 없었는데 뭐 어닝이라는 게 뭐 180도도 있고 뭐 가성비 제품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는데 뭐 타사 제품을 뭐 비교하고 이야기하는 건 좀 부적합한 것 같아서 이 자리에서는. 근데 그냥 뭐 다른 거 얘기할 게 있겠습니까? 저는 첫 번째로 드리고 싶은 게 이런 퀄리티의 제품이 100만 원 초반대라고? 미안한 느낌? 많이 안 남기셨구나. 거의 그냥 원가만, 야, 거의 그런. 그리고 대표님의 평판조회 이미 신원조회 다 사실은 다 합니다. 사실 최근에 뭐 다른 쪽 모터스포츠 이런 쪽에서는 자본들이 많거든요. 깨끗하시고 또 정직하시고 예, 정도의 길로 사업하신 분입니다. 뭐 그런 것도 한몫했고 또 그리고 비디오 같은 것도 솔직히 큰 도움이 됐습니다. 설득이 많이 됐습니다. 한 두 개 보니까 이미 빨리 사야겠다. 근데 준비된 차가 좀 다 낮고 그런 거라서 볼보 왜건에다가 달려다가 디펜더를 구해오게 되면서 이미 정해진 수순을 밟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만 더 얘기해요. 맨눈으로 보니까 이 사이즈감이랑 이 만족감이 형언할 수가 없어요. 비디오로 다 안 담기는 게 있어요. 진짜로. 여러 가지 뭐 색감이나 뭐 양감이나 뭐 이런 게 있어요. 왜 감독님이 아실 거예요. 그런 거. 예. 디펜더가 마치 지금 업그레이드 2배 가치의 디펜더를 업그레이드 된 것 같아요. 빨리 떠나고 싶습니다.
빨리 떠나게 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해서 뭐 잘 설치해드렸고, 그리고 뭐 설명도 잘 해드렸고, 저도 기쁩니다.
예.
이렇게 검증되신 분. 그러니까 저는 솔직히 말씀해서
뭘로 검증하세요, 근데?
제가 검증자입니다.
제 기준, 자기 기준.
네, 제 기준.
예.
네. 근데 저는 사실은 뭐 저희 유튜브 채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팔고 싶으면 팔고 안 팔고 싶으면 안 파는 약간 좀 희한한 성격을 가지고 있잖아요.
예.
제 나름대로 소신이 좀 <laughs> 철두철미해서. 근데 만약에 다른 좀 자부 있는 유튜버 분이었으면 저는 안 팔았을 겁니다.
그죠.
정말로.
예.
근데 이글님한테는 예, 돈 받고 파는 겁니다, 여러분.
맞아요.
근데 이렇게 저희 제품을 선택해서 연락을 주셨는데 저는 그게 더 감사했고, 그게 또 정말로 평판이 아주 좋으신 데저트 이글님이어서 더 감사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닝 잘 설치했고, 이글님이 또 얼마 전에 결혼하셨는데 아내분하고 또 즐겁게 캠핑할 수 있도록 네, 응원하면서 이상으로 영상 마치고 다시 또 이글님하고 기회가 된다면 다시 또 한번 영상으로 한번 찾아볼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고, 마지막으로 한 말씀 뭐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시간 제한 또 있나요?
없습니다.
우리 루프킹 채널 좀 알려져 있는 거에 비해 구독을 안 누르셨어요. 이거는 죄악입니다. <laughs> 의무이고 여러분이 물론 편집되겠다. 그 이벤트를 거의 안 하시는 걸로 알고 있지만 한번 마케팅 비용 쓴다 하시고 한번 좀 한번 연 단위로 한 번씩 하시죠.
네, 참고로 작년에 했습니다. 10주년이어서. 네.
그래서 이제 그럼 11조 뭐 그런 것도 하시고 하다 보면은, 그리고 또 저도 뭔가 좀 한 줌 보태는 느낌으로 아, 더 많이 알려줬으면 좋겠다. 나중에는 이제 대표님한테 말도 걸기 힘들 정도로 더 융성해서 사업 번창하시면은 얼마나 그 기분 좋겠습니까? 아, 처음부터 우리가 알아봤다. 그리고 너무 좋은 제품 세상에 만들어 주시고 좋은 가격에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게 국산 브랜드이고 또 이렇게 이야기가 통하는 우리나라 사람이 이렇게 했다라는 거. 걸어오신 어떤 인생과 역사 그런 것들도 다 리스펙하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아, 설마 따라하셨어요?
네, 따라했습니다.
아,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예, 고맙습니다. 예.
루프킹은 단순히 자동차 용품을 만들지 않아요. 일상생활 속 편안함과 실속을 줄 수 있는 아이템 rack 하나를 만들 때에도 우리는 많은 것을 생각하면서 기획을 하고 설계를 하고 제작을 하고 있답니다. 당신을 위해, 당신의 가족을 위해 Looking for your life. 제품이 아닌 만족감을 파는 Looking for life to the perfect quality. Looking up for your dream.
감사합니다.